빨리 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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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데일리하우스.
데일리하우스입니다.
네, 안과장입니다.
2차장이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어디에 나와 있죠?
저희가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네, 야당동 파주 야당동에 나와 있는데요.
네.
지금 저희가 왜 밖에서 오프닝을 시작했냐면 지금 여기 보이시는 곳이 테라스입니다.
네.
저기 멀리서부터 PD님이 여기까지 찍고 오셨는데도 이만큼 이제 거리가 남아있는 현장이에요.
네.
여러분. 이제 막 이제 가오픈을 시작을 해가지고 여기는 찜하는 사람이 임자입니다. 여러분. 그걸 꼭 참고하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잘 봐주세요.
맞습니다. 네.
여기가 위치가 어떻게 되어 있죠?
운정역 도보 10분이죠.
네. 도보 10, 네, 운정역 도보 10분.
네. 그리고 운정호수공원까지도 도보 10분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대형마트, 이마트가 근처에 있어요.
네, 이마트.
차량으로 한 10분 정도만 이동하시면 이마트 대형마트 이용 가능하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로 조금 멀어요. 도보로 한 20분 정도긴 해도 뭐 학생들이니까 네, 버스로는 5분도 안 걸리고 차량으로도 5분도 안 걸리는 거리니까요.
네. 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항상 이제 파주 쪽이 지금 다 이제 빌라들이 많이들 올라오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도 많이들 소개시켜 줬지만 저희가 여태까지 소개시켜 드렸던 곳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또 개인적이라 그랬네요. <laughs> 개인적으로 제일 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어떠셨어요? 딱 처음 들어왔을 때.
여기는 딱 들어오자마자 딱 계획이 돼요.
네.
여기는 나무도 두고 티테이블도 두고 수영도 하고 빨래도 좀 넓게 건조시키고 그래서 계획이 딱 잡아지는 집입니다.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여기 이제 서울에서 파주 쪽으로 많이들 이제 넘어오시거든요. 이제 이 같은 비슷한 분양대에서 서울에서는 3룸도 얻기 힘든데 여기서는 엄청 대형 평수, 이 테라스까지 딸린 곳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이들 오시니까 일단 입주금도 되게 적게 준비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저희 위드유만의 또 특가가 준비되어 있죠, 사장님.
뭐, 네. 아, 그렇죠. 네. 특별한 가격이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그 제일 문제죠.
2천만 있으시면 됩니다. 네, 2천만 있으시고요.
네.
네, 오늘 저희 함께 진짜 멋진 집 투어 한번 해보실게요.
2천만 원. 네.
지금 바로 가시죠.
가시죠.
갑니다. 좋은 집.
여기가 테라스입니다, 여러분.
테라스입니다. 이렇게 넓은 테라스는 처음 보는데요, 차장님?
네. 지금 화면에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쪽 뒤쪽으로 쭉 다 테라스예요. 그리고 저희가 이쪽으로 내려오고, 네.
네.
뭐야, 말씀하세요. 네.
저는 저기에 나무들을 이렇게 좀 높게 이렇게 둬서 정원을 좀 가꾸고 싶어요.
맞아요.
네.
테라스는 어떻게 활용하시든지 간에 진짜 멋스럽게 나올 곳입니다.
네.
그리고 이 뒤쪽에 보이는 게 뭐죠?
스파입니다.
네, 수영장 있는 곳 보셨어요? 혹시? 저는 지금 처음 봤거든요.
네.
제가 이렇게 참 집 소개시켜드리면서 네, 이렇게 멋진 네, 스파 풀이 있는 곳은 진짜 처음 봤습니다.
고급스러운 풀은 네.
저는 펜션인 줄 알았어요. <laughs>
심지어 또 이거는 옵션이죠.
네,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현장 중에 딱 한 세대만 요게 이제 수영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먼저 찜한 사람이 인자예요, 여러분.
네. 네.
요즘 진짜 언택트 시대에 정말 딱 맞는, 네, 그런 곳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아이들 뿐이겠어요.
네, 어른들도 좋아하죠.
저도 엄청 좋아하죠. 네, 맞아요. 이 스파풀에 몸 담가가지고, 예, 천막에 들어옵니다.
네.
예, 천막, 여기 이쪽도 다 천막에 쳐드리기 때문에 일단 프라이버시, 예, 개인 프라이버시는 전부 다 이제 보호가 될 것 같아요.
네. 프라이버시. 네.
떠나질 못하겠네요. 저 그냥 여기서 놀다 갈게요, 오늘. 수영장에서 수영장도 좀 하고, <laughs> 예.
그러실래요? 근데 또 물 깨시거든요.
<laughs> 날도 좀 더우니까 요즘 운동 시작한 지 한 3일 됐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수영 좀 하다 갈 테니까 어떻게 하고 계실래요?
좀, 네. 네네.
아니에요.
<laughs> 가시죠.
가시죠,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지금 전실에 와 있습니다. 전실 공간이 화면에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좀 좁아 보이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쪽에서 또 다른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비춰주시죠. 자, 여러분, 이게 전실입니다. 그렇죠?
네, 이게 진짜 전실이죠.
네. 어떻게 느낌 한번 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기 앉아서 일단 신발을 편안하게 갈아 신고, 여기 이제 장 보고 온 거.
네.
오늘 이마트에서 장 보고 온 거 이렇게 들어가지고, 쏙!
네. 자, 어디요? 여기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차곡차곡 쌓고 싶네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가 저는 요 공간이 진짜 활용도가 있다고 봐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장을 본 다음에 요런 이제 세제 같은 것들, 그렇죠? 무거우니까 안까지 들어가기 좀 힘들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요런 데 이제 팬트리에 넣어놓고 하면 아무래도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 비상식량 비축해 놓는 가족분들이 진짜 많아요.
맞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똑같이, 예, 비상식량 비축해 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은 또 대량으로 박스로 많이 구매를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박스 쌓아두셔가지고 건조식품들, 과자 이런 것들 두고두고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전실 공간 넓고요. 신발장 공간 아주 많습니다.
네.
그리고 노인분들 아이들을 위한 이런 이제 의자 시설도 있고, 요거는 이제 의자를 쓰셔도 되지만 뭐 따로 뭐 장식 같은 거 하셔가지고 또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바로 거실로 갈까요, 이제? 네, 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중문도.
일로 오세요.
웰컴, 환영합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 중문 컬러도 너무 매력적이죠?
버건디 레드인데 너무 예뻐요.
네.
이제 안으로 들어가시죠.
네, 맞습니다. 네.
아늑한 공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실입니다.
사실 지금 입이 귀에 걸려 있어요.
네. <laughs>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고, 여기 소파 봐요.
맞아요.
이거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소파 스타일.
<laughs> 지금 여기 어떤 소파죠? 네. 네.
소파는 <laughs> 어떤 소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네.
<laughs> 네. 근데 크기가 엄청 크잖아요, 지금 그죠?
크고 폭신하고 이렇게 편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런 소파가 거실에 있으면 잠밖에 안 자요. <laughs> 너무 너무 큰 소파가 이제 침대 같이 너무 부드러운 소파를 DP를 해놓으셨는데,
네. 네. 여기 넷플릭스 이제 하나 틀어 놓으시고 이 시원한 시스템 에어컨 여기 소파에 누워서 여기 이제 과자랑 그리고 뭐 과일, 와인 이런 거 드시면서 영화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보면 거실 공간이 절대 적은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네.
지금 이 소파만 해도 크기가 엄청 커요.
네.
엄청 큰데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네.
5인용 정도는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일곱, 여덟 명은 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한 명 이렇게 폭 넓게 앉을 수 있는 걸 DP를 해놨기 때문에 그렇지 엄청 큰 소파입니다, 여러분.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이만큼이나 좀 남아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앞에 보시면 티 테이블도 엄청 커요, 크기가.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딱 적당한 사이즈의 거실 크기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고요.
네.
그리고 바닥재는 헤링본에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헤링본. 네.
저 개인적으로 또 말씀드리자면 헤링본을 또 좋아합니다.
네. 헤링본의 또 wainscoting이죠.
네, 맞습니다.
네.
여기 또 벽에도 wainscoting 들어가 있고, 네,
여기는 프랑스에 온 것 같아요. 약간 프랑스 집 스타일이고 부엌도 일단 너무 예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바로 부엌 소개할까요?
네, 네.
네. 저번에 파주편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그쪽 주방이 좀 마음에 든다고 생각했었는데 여기가 이겼어요.
네. 사실 여기는 정말 실용적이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높이도 정말 식사하시기 좋은 딱 높이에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보통은 뭐 너무 높거나 너무 낮거나 이런데 여긴 정말 실용적으로 이런 치수까지 다 계산하셔서 지으신 것 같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프랑스 느낌이라 했던 게 여기 또 홈베이킹 칼맛나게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오븐은 또 밑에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위에서 빵이 잘 굽는지 체크도 하셔야 되고, 네.
맞아요. 맞습니다. 빵 좀 만드실 줄 아시나 봐요.
조금이요?
음, <laughs> 네네네.
스콘 정도 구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 설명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인덕션 레인지 있고요.
네.
그리고 식기세척기 다 들어가 있고,
네. 식기세척기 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여기 식기세척기도,
이 안쪽 깊숙이 한번 보시면 웬만한 큰 냄비 다 들어가서 세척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옆에 이렇게 하판 옆 느낌이랑 동일한 소재를 주어서 아예 빌트인 느낌으로 깔끔하게 빠졌습니다.
맞아요. 잘못하면 못 찾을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런 재질들이 너무 예뻐요.
네. 맞아요.
약간 가죽 같은 소재의 느낌의 결인 것 같은데, 네, 조금 더 묵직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재질이, 네. 요건 대리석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잘라져 있어야 진짜 대리석이라고 하더라고요. 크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 대리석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위에도 보시면 이렇게 막 보통 이렇게 세분화해서 잘려 있는데 여기는 또 큰 대리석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들어갔는데 이런 것도 다 계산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것도 큰 합판을 이용해서 쓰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귀엽게 주방 환기창 되어 있고 채광창 되어 있습니다.
네, 환기창. 네, 너무 좋고요.
이게 빌트인으로 되어 있어서 후드가 없어 보이지만 이렇게 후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숨겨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딱 여기 딱 서가지고 이제 요즘 남성분들 요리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안녕하세요, 백종원 이런 저번에 여기서 이제 요리를 하셔가지고 이제 가족분들 이렇게 식사도 하면서 바로바로 오마카세라고
네, 여기서 사장님 하실 수 있으신가요?
저희 대표님이 오마카세를 요번 달 안에 네, 좋아하신다고 좀 쏘신다고 하셨는데 그 오마카세 오는 듯한 느낌을 살짝 받기도 하네요.
너무 좋아하시죠? 네. 네.
네.
네. 너무 맛있겠는데요?
그리고 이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다 있고 또 한 가지 더 설명해 주실 게 있죠.
네.
저희가 좋아하는 거.
네. 일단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비스포크. 색상은 베이지와 네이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베이지인가요?
네.
화이트 같아요. <laughs> 네네네.
베이지, 화이트 같은 베이지라고 하죠. 네, 여기 이제 우드톤의 화이트톤이 정말 예쁜데 또 이 네이비도 느낌이 정말 달라요.
네. 네.
묵직하게. 그래서 이거는 미리 선분양 하셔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이제 비스포크 특징을 제가 잘 몰랐었는데 지금 보면 다 종류별로 다 있어요.
네.
냉장고, 냉동실, 김치 냉장고.
네.
그냥 어차피 짐이 있더라도 버리고 오세요. 네.
다 버리고 오세요.
당근 이용하시고 오세요.
네.
당근 거래 하셔서 기존에 있는 거 다 팔고.
그 돈으로 커피 머신 사면 되겠네요.
아, 맞습니다.
네.
그런 거 다 준비되어 있잖아요.
네.
여기가 뭐 광파 오븐기에 이건 뭐죠? 오, 저 지금 놀랐어요, 지금. 오, 요건 수납 공간인 것 같은데, 네.
여기에 베이킹하는 재료들 막 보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 그렇네요.
네.
네, 그렇게 저는 이게 이렇게 올라갈 줄은 몰랐네요.
도구들이랑.
이게 유압식이라서, 네. <laughs> 아직 그러니까 지금 놀랐어요.
<laughs> 사장님 부수면 안 돼요.
<laughs> 지금 보면 다 수납 공간이거든요, 여러분.
<laughs> 네.
이 수납 공간 잘 활용하시면 뭐 집에 좀 너저분하게 하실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또 여기서 베이킹을 하고 이제 커피를 마시는 커피를 내려서 이제 여기서 이제 커피랑 빵도 먹고 이제 넷플릭스를 보러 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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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너무 완벽한 주말 아닙니까?
<laughs> 맞습니다. 아, 이게 이 집에 살면은 그 일 회사 가기가 너무 싫을 것 같아요.
이미 지금 회사로 가기 싫은데요.
네.
<laughs>
<laughs> 재택근무하기가 오히려 더 나은 환경이 될 수도 있겠네요, 여러분.
네.
자, 이제 안방 가실까요?
네.
네. 따라다라따 따라따라따라.
따단. 따다다다.
네.
차장님, 내가 그랬잖아요. 여기는 너무 프랑스에 온 것 같다고.
<laughs> 그래요.
여기 진짜 여행 온 느낌이에요. 일단 여기 창이, 이중창이 크게 들어가 있고 겉으로는 테라스랑 또 연결이 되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문 열어놓고 자, 여기서 독서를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공주, 공주, 공주.
잘 하진 않지만, <laughs> 독서를 좋아하진 않지만 이런 집에선 진짜 독서할 맛이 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 이게 DP 디스플레이를 진짜 상당히 잘 해놓으셨어요.
네.
그리고 지금 딱 공간 분할이 딱 되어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이쪽엔 그냥 너 침대 들어가.
침대만 들어가.
네.
잠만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그래, 화장대 여기 민심 써줄게.
파우더룸 여기 줄게.
그리고 이렇게 해놨지만 지금 이 피디님이 서 계신 곳이 드레스룸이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또 가보실게요.
네.
그래, 여긴 드레스룸 해. 딱 이렇게 지금 공간적으로 확실하게 잘 구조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 이게 드레스룸도 큰 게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네.
또 네.
여기서 이렇게 예쁜 드레스 이렇게 샥 입고 여기서 화장품 고치는 거 다시 보고 향수 샥샥 뿌리고 나가면 너무 재밌겠네요. <laughs>
<laughs> 지금 여기 샀어요, 그죠? 지금 마음속으로 샀어, 지금 여기 있어, 그죠?
저의 1번 집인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전체적인 컬러 톤이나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차분하고요.
네.
그리고 어떤 원색의 컬러감 있는 커버들, 이불 커버들, 커튼들 달아도 너무 세련되고 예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 마루는 또 거실이랑 또 틀려요.
네.
헤링본 스타일은 아니지만 똑같은 색깔의 이제 강마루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바깥 옷 같은 것들은 굳이 드레스룸 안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딱 걸 수 있게끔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맞아요. 이런 것도 세세한 거 하나하나가 진짜 너무 공간 분리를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또 붙박이를 또 놨습니다, 여러분.
네. 네. 화장실이 이 정도 평수 때는 정말 없거든요. 정말 넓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욕조랑도 연결되는 수전들도 다 있기 때문에 여기 거셔서 여기 앉아가지고 샤워하셔도 되고, 아니면 위쪽으로도 하셔도 되고, 아니면 미니 간이 욕조 준비하셔서 반신욕 이런 것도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작은 방으로 이동해볼까요?
따라따 <laughs> 따라따라따라.
딴딴 딴따라라랑. 차장님 여기 앉아보세요.
아, 여기 느낌을 일단 지금 서재 느낌으로 좀 꾸며놓긴 했는데 디스플레이를 너무 상당히 잘 해놨어요, 그죠?
네. 네. 아니 이게 커튼이 어떤 컬러를 진짜 다느냐에 따라 집 분위기도 너무 많이 바뀌어요.
네, 맞아요.
네.
지금 여기는 이제 중간방 사이즈 정도 되고 있는데 일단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옵션이 있고요.
네. 네. 정말 서재로 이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네.
평수가 굉장히 넓어요.
네.
뭐 침대 뭐 이런 것도 다 들어갈 것 같고, 네.
네, 네, 맞아요.
개인적으로 지금 디스플레이 한 것처럼 서재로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여기 이 방 사이즈면 서울에서 안방 사이즈 정도 나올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안방 정도 사이즈 나오고 이쪽에 또 각방 온도 조절기 따로 있네요. 온도 조절기 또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쪽에 이제 테라스랑 연결이 되다 보니까 뭐 취미방, 뭐 아이들 방 이렇게 이용하셔도 뭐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심장이 너무 아픈데요.
들어가 계셨어요? 네.
네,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죠?
<laughs> 이게 저번 파주도 요렇게 느낌이 또 DP가 되어 있었죠.
네. 책상도 두었는데 책상 공간 보세요. 너무 넓어요.
네, 너무 넓죠. 예.
네.
이 아이들 방 쓰다 보면 아이들 방에 엄마 나 더워! 시스템 에어컨 있어요, 각방에.
에어컨 틀어.
엄마 나 추워! 여기 온도 조절기 있어요.
다 있습니다.
네, 자기가 원하는 대로 네, 다 하시면 됩니다.
네. 엄마 무서워 이렇게 하면 어떡하죠?
잠나자! <laughs> 이러지 않을까요? 그럴 땐 쫄래쫄래 엄마 방 가야죠. 엄마 방 가서 같이 자고 뭐 그런 것도 또 어렸을 때만 할 수 있는 거니까 크면 무섭다고 같이 재워주지 않잖아요.
네네. 네.
<laughs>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작은 방 느낌은 뭐 디스플레이를 너무 잘 해놨기 때문에 화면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예쁘게 꾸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른 거는 뭐 다른 방 사이즈랑 비슷하기 때문에 저희 뭐 어디 갈까요?
아, 이제 또 특별한 공간이 하나 숨어져 있습니다.
네, 특별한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
네.
따라오시죠.
기대하세요.
네. 자, 여기가 이제 또 하나의 숨겨진 공간인데 문 한 번만 열어주세요.
네. 네. 똑똑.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gasps> 네, 여기에 뭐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여기도 창이 있어요.
다용도실이죠, 다용도실.
그래서 보통 건조기 같은 거 열이 많잖아요. 그래서 문 열어 두셔서 열 빼면 될 것 같고, 여기 공간이 다 수납이에요. 그래서 안 쓰는 짐들 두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오래된 책들, 뭐 이런 거 엄마 아빠의 추억 짐들 여기 보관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이렇게 원색의 그린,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타일, 중간중간에 이렇게 골드로 마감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시공하는 그 디테일들도 정말 잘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떤 공간으로 쓰실지 같이 상상해 볼게요. 자, 여기도 수전이 너무 예쁘고 귀엽고 스타일리시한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통 수건이 다 이쪽으로 걸려 있죠? 이렇게 세수하시고 여기서 바로 닦을 수 있는 위치까지 전부 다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코드가 설치돼 있고 여기 수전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드라이기도 그리고 파우더 룸으로 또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미니 간이 욕조 두셔서 반신욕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샤워 부스도 여기도 여기 위치가 두 가지 타입으로 있어서 편하신 위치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장이 보통 수건장만 있죠? 근데 여기 하부로 보시면은 뭐 휴지나 각 티슈들, 그 외 화장실 용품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것들, 그리고 또 수건이 모자라면은 좀 더 여유 있게 배치하시면 충분한 공간으로 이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다른 주방 타입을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는데요.
네.
아까랑 틀린 점은 눈에 보이실 거예요.
네, 확연히 보이시죠?
확인해 보시면 눈에 보이실 것 같은데 여기도 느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는 부엌이랑 거실이 이제 개방감 있게 길쭉하게 빠진 타입이고요.
네.
부엌은 사실 저는 이 구조가 좀 더 마음에 들긴 합니다.
아, 네.
네, 일단 여기도 뭐 똑같이 테이블 높이는 맞고 아까 선택하실 수 있는 네이비 컬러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묵직한 우드톤, dark gray 톤이랑 네이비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이제 환기창이 또 테라스랑 연결이 되고요.
네.
여기서 주방 이렇게 냄비 끓이시면서 우리 아이들 잘 놀고 있나 이렇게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또 한 가지 매력적인 점은 이쪽 안쪽에 다용도실이 또 있다는 건데요.
네. 네.
도실이 왜 문을 닫으시죠?
이제 이것도 보여드리려고.
<laughs>
자, 딱 닫아 놓으시고 짜잔!
네, 아까랑 세대랑 틀리게 다용도실이 이렇게 주방 옆에 있습니다.
네.
이 주방 옆쪽을 선호하시는 주부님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네.
여기는 일단 주방이랑 옆에 있는 구조를 제가 매회 때마다 너무 좋다고 추천을 드렸었는데 여기 다용도실로 이용하시기에 뭐 짐 두시고 뺐다 넣었다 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테라스랑 연결되는 환기창이 이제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옵션이 또 빠질 수는 없죠, 사장님. 어떤 옵션들이 기다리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아까도 뭐 말씀드렸지만 비스포크 냉장고, 네이비 컬러, 화이트 베이지 컬러, 네, 둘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네. 컬러, 네, 화이트 베이지 컬러입니다. 네.
황파오븐기 옵션 들어가 있고 인덕션 들어가 있고 식기세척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드립니다, 여러분.
네. 옵션. 네. 네.
네, 자, 여러분 여기가 테라스 이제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곳인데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아까 처음 오프닝 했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딱 똑같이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어요.
네.
네.
여기는 기역자로 연결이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안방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가족들이랑 같이 와인이랑 고기 같이 구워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위치가 또 옆쪽에는 텃밭을 가꿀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막 바질이나 로즈마리 이런 거 키우셔서 요리에 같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팀장님 자꾸 고기를 <laughs> 너무 잘 굽고 계셔가지고 <laughs> 소리가 자꾸 이렇게 집중이 돼갖고 냄새도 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모형인데 냄새가 나. 아시죠? 원래 고기 잘 구우시는 거. 네.
네. 혹시 또 고기를 잘 굽는 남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 지금 일단 여기 조명도 지금 딱 캠핑 느낌으로 딱 예쁜 그 주황색 조명을 달았네요.
네.
아, 너무 매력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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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swimming pool도 거의 하나씩 다 갖고 있거든요.
네.
그럼 여기에다 swimming pool 놓고, 부부들은 이제 엄마 아빠는 여기서 이제 먹고, 할머니 같이 계시면 할머니 여기서는 텃밭 가꾸시고, 네, 정말 너무 완벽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텃밭 가꾸시고. 저는 여기는 진짜 가족들만의 공간으로 쓰고 싶고 아까 처음으로 보여드렸던 테라스는 또 자연에 그냥 독서할 수 있는 깔끔한 공간으로 사용하시고 또 swimming pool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여기까지 파주 운정동이 아니죠. 야당동에 있는 현장을 만나보셨는데요.
네. 네.
지금 이 테라스 있는 세대는 이 2층, 네, 2층 세대밖에 없어요.
네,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빨리 연락 주셔서 만족스러운 집을 꼭 얻어가셨으면 좋겠네요.
빨리 연락하셔야 돼요. 네. 네.
위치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네, 운정역 도보 10분, 네, 그리고 네, 산책도 할 수 있죠.
네. 운정역 10분, 운정호수공원까지 도보 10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마트 차량으로 10분 정도 이동 가능하시고요.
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로 20분 정도인데 뭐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5분 이내, 뭐 버스로도 있으니까요.
네. 20분. 네.
이용 가능하시고요. 분양가는 여기 아래 밑으로 지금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양가 체크하시고 저희 쪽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문의를 주셔야 됩니다. 네.
파주 쪽에 지금 이제 신축 빌라들이 많이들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만한 곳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보통 인테리어는 다 많이들 이제 보시는데 여기는 구조를 일단 잘 짜놨어요.
네, 네, 맞아요.
인테리어는 또 바꾸실 수 있지만 구조는 사실 바꾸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힘들죠. 네.
근데 구조는 정말 어떻게 해야 생활권이 편하고 어느 정도 동선까지, 높이는 어느 정도까지, 디테일까지 다 잡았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네. 중앙선으로 이용하셔서 서울까지 출퇴근도 가능하니까 비슷한 금액대에 조금 더 멋진, 네, 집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네, 생활하셨으면 좋겠네요.
찐 집에서 네, 그리고 반려견까지 생각하실 수 있는 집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대형견 있으신 분들 서울에서 집에서 생활하기 힘들잖아요.
네.
여기 선택하세요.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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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연락 주세요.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네.
네, 언제나 편안하고 아늑한 집 소개해드리는 데일리하우스였습니다.
네. 됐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